할렐루야. 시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므레 상수리 나무 근처에 있는 아브라함의 장막에 찾아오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찾아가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내년 이맘때쯤 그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는 두 번째로 확증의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과의 교제를 나누신 이후에 떠나가십니다. 떠나가시는 그 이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의 교제를 마치신 이후에 소돔으로 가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소돔으로 가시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겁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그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기 위해 그곳으로 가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죄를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죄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한 결과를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삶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죄에 대한 결과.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뿐만 아니라 때로는 우리의 죄가 너무 심히 무겁고 그 죄악이 너무 가득하여서 심판을 내리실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처럼 소돔과 고모라 또한 그 부르심이 너무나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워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심판하시기 위해 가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간청합니다. 하나님, 그 땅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만약 그 땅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요청을 들어주십니다. 아브라함은 다시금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의인 사십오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또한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그렇다면 의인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마지막으로는 십 명까지 간청을 드립니다. 사실 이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요청이자 부탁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자 하신다는 것은 이미 그 뜻을 정하셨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뜻을 꺾으시기를, 그 뜻을 물러주시기를 지금 간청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한낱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간구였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사랑하시고 아브라함이 이 간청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셨기에 그의 간청을 들어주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만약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열 명이 있다면 내가 그 땅을 심판하지 않겠다. 그 땅을 용서해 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확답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아브라함은 이러한 무리의 부탁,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는 헌신으로 왜 이 부탁을 하나님께 드렸던 겁니까? 그 땅에 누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조카 롯이 있기 때문에 그 롯을 구원하기 위하여 아브라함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이 간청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또한 그러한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시고 그 부탁을 들어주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잃어버린 한 영혼이든 우리의 가족이든 하물며 지체든 나의 이웃이든 그 한 영혼을 위하여 우리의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들어주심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겨자씨 크기 한 알만큼의 믿음이 있을지라도 그 믿음으로 간구할 때 이 산더러 명하여 저 산더러 옮겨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그 믿음만 있다면 우리의 가족을 위하여, 하물며 지체와 우리 이웃을 위하여 아브라함처럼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이 응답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모든 대화가 끝난 이후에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향해 떠나시고 아브라함은 자신의 장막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날 저녁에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두 천사가 이제 소돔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때 소돔 정문에는 롯이 앉아 있었습니다. 이 고대 근동 지역, 특별히 아브라함의 이 시대에 한 성읍의 성문 앞에 앉아 있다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도 한 동네 어귀에 들어갈 때 그 동네를 상징하는 큰 나무가 있다든지 아니면 정각이 있다든지 그런 어, 장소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누구만 앉을 수 있습니까? 동네에 아무나 앉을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 동네의 유지라든지 동네의 높은 어르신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그 자리에 터줏대감처럼 앉아서 바둑을 둔다든지 풍류를 즐기다든지 그러한 풍습이 우리나라에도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문 앞에 앉아 있었다는 것은 그 당시 어, 롯이 소돔성에서 한 유지였고 또 많은 영향력을 행사했던 한 사람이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 당시에도 성문 앞에는 아무나 앉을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성문에는 많은 나그네들이 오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이 족장 시대에는 성을 출입하는 여러 많은 나그네들을 이 성의 강력한 유지들이 자신의 집으로 모셔와서 나그네가 잠시 쉬고 떠날 수 있도록 그러한 어, 도움을 많이 주었습니다. 그만큼 그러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이 성문 앞에 앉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롯은 이미 아브라함의 장막 안에 거하면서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돔 성에 들어갔을 때도 롯은 어, 자신이 가진 재물로 인하여서 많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 이 소돔 성문 앞에 앉아 있다는 것은 이 소돔 성 안에서 롯이 또 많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음을 뜻하는 것인데 이것이 저절로 되는 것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롯 또한 소돔 성 안에서 이들의 삶 가운데 많이 젖어들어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한 가지 장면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고 그 성문에 이르자 그 성문 앞에 앉아있던 롯이 그들을 확인하고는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했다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롯이 두 천사를 보는과 동시에 하나님의 천사가 그의 앞에 왔음을 그가 깨달았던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비롯한 그 두 천사가 그의 장막에 왔을 때 즉시 보고 일어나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절하며 영접했듯이 롯 또한 두 천사를 아브라함과 같이 영접했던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아멘. 롯이 자신의 집으로 함께 갈 것을 간청합니다. 그러자 두 천사는 아니다. 우리는 거리에서 밤을 지새우겠다라고 말합니다. 롯이 재차 간청하자 이제 롯의 간청을 들어주고 그 집으로 가게 됩니다. 롯은 어떻게 가겠다라고 어, 간청했습니까? 자신의 집으로 와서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그 다음 갈 길을 가소서라고 간청했고, 이제 이 롯의 간청을 받아들여서 그의 집에 들어가자 롯이 지극히 섬깁니다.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웠더라. 무교병이 무엇입니까? 누룩이 없는 빵입니다. 일반 빵과 구별되는 빵입니다. 보통 빵은 어떻게 만듭니까? 누룩을 넣어서 부풀려 만듭니다. 하지만 무교병이라는 것은 누룩이 없는 빵. 이것이 성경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누룩 있는 빵은 죄의 누룩으로 오염된 우리의 인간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누룩 없는 빵이라는 것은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빵, 죄가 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무교병을 구워서 주었다는 것은 롯은 이 두 사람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까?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천사로 받아들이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다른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비롯한 두 천사가 왔을 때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아브라함 혼자 생겼습니까? 아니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비롯한 모든 가족들이 함께 생겼습니까? 모든 가족이 함께 생겼습니다. 떡을 굽고 소를 잡아서 또 고기로 요리를 하고 우유와 엉긴 젖을 내고 모든 가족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이 두 천사를 섬겼는데 지금 롯의 가정에서는 어떻습니까? 누구만이 나오고 있습니까? 롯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롯 외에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거룩한 두 천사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우리에게 반증하고 있는가? 지금 롯의 가정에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 중 롯 외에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롯의 가정에 이러한 모습이 일어나겠습니까? 롯이 아브라함의 장막을 떠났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장막을 떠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깨어 기도하지 않는다면, 경건의 훈련을 우리가 믿음으로 힘써 감당하지 않는다면, 세상의 삶 가운데 타성해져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지 않는 죄의 삶으로 치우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거룩한 영, 거룩한 산제물을 드리는 영적 예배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시편 일 편의 시편의 기자가 우리에게 전하는 것처럼 날마다 즐거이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또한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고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과 날마다 교통하고 동행하는 거룩한 믿음의 삶이 되어야 줄 믿습니다. 지금 롯의 가정과 아브라함의 가정을 얼마나 대조돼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질 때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거하라 명령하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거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섬겼을 뿐만 아니라 그의 온 가족이 하나님을 영접했던 겁니다. 하지만 더 이상 아브라함의 장막 안에 거하지 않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나버린 롯, 그 롯을, 롯을 비롯한 그의 가정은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졌고 더 이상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지 않는 모습이 지금 두 천사를 영접하는 이 장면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하기로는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거룩한 영적 예배의 삶을 경건의 훈련을 해사는 수고로 감당하여서 하나님과 날마다 온전히 하나님을 이루는 거룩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이제 두 천사를 영접한 이후에 잠에 들려고 하던 그때에 소돔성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시 말해서 나이의 많고 적음을 따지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롯의 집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 집을 에워싸고는 롯을 부릅니다. 롯을 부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 절 말씀에 보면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거룩한 두 천사가 소돔 성문을 통과하여 롯의 집으로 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봤습니다. 그 두 천사가 왔으니 일반적인 사람들의, 사람들 사이에서 볼 수 없는 그러한 아름다운 외모를 가졌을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는 많은 사람들이 롯의 집으로 찾아오고 그 집을 에워싸서 그 두 사람을 내놓으라고 지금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겠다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여기서 상관하리라는 것은 성적인 관계를 가지겠다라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롯의 집에 찾아온 사람 누구입니까? 소돔성에 있는 많은 남성들입니다. 나이에 많고 적음을 막론하고 젊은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나이 많은 사람들까지 다 포함하여서 많은 남성들이 찾아와서 그 두 사람을 내놓아라. 우리가 그들과 상관하겠다. 성적인 관계를 가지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어떠한 성적인 관계입니까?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바로 동성애를 뜻하는, 실제적으로 우리가 고대 근동의 그 역사를 연구했을 때 이 소돔과 고모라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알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근거 중 하나가 바로 무분별한 성적인 문란함, 성적인 관계, 특별히 동성애가 성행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천년 제국을 이뤘던 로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의 많은 바울이 서신을 정하면서 특별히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지적을 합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만큼 로마가 성적으로 문란하고 타락했고 그것은 남녀노소 상관없이 이성적인 관계에서의 성적인 문란함뿐만 아니라 여성과 여성, 남성과 남성 간의 동성애가 성행했던 그 나라가 바로 로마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든 음란을 물리칠 것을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죄악에 물든 세상에 하나의 지표가 성적인 문란함, 음행. 그리고 그 음행에 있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주의주시하며 조심해야 될 것 하나가 이성 간의 그런 성적인 문란함을 넘어서 동성 간의 그런 성적인 행위라는. 그래서 성경은 남색을 멀리 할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소돔은 성적으로 문란한 도시였고 성적으로 문란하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 앞에 죄악이 심히 무겁고 가득한 곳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롯은 지금 문 밖에 있는 무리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 본문 칠 절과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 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아멘. 먼저 롯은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라고 권면합니다. 이것이 단순히 그 두 천사들과 상관하겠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롯에게 찾아와서 이런 무리의, 무리한 부탁을 하는 이 모든 것을 다 포함하여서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과 달리 롯이 내세운 해결 방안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요. 롯이 어떠한 해결 방안을 내놓습니까? 나에게 두 딸이 있다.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두 딸. 다시 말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순결한 두 딸이 있다. 그 두 딸을 내가 너희들에게 내놓을 테니 너희 마음대로 다 해라. 나의 두 딸을 통해서 너희의 모든 성욕을 다 풀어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딸을 가진 정상적인 아버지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럴 수 없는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롯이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그만큼 롯 또한 이 소돔의 죄악된 문화에 젖어들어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롯이 생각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이란 것이 겨우 자신의 두 딸, 남자를 알지 못하는 두 딸을 내어놓고 그들이 성욕을 푸는 도구로 사용하라는 것. 이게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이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세상의 문화에 젖어들고 세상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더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악된 생각을 가지고 죄를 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죄인지조차 인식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롯은 그러한 상황 속에 놓여 있는 겁니다. 자신의 입으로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하나님 보시기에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하면서 그가 내놓는 해결 방안은 하나님 앞에 심각한 죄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그 이전의 소돔과 별반 다를 바 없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에 이 세상은 죄가 가득하고 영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한 세상이기 때문에 그 죄악의 정도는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소돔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와 같은 음행의 심각한 죄악이 오늘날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도 얼마나 동성애가 창궐하고 있습니다. 성적인 문란함과 음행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세상입니다. 너무나 심각하지 않습니까? 이제는 그것을 법적으로 제도화해서 더 이상 그것이 음행이 아님이, 정말 죄가 아님을 국가가 이제는 규정하려고 하는 그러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아직까지 그것이 법제, 법적으로 제도화되지 않았지만 여러 많은 서구 사회에서는 이미 법적으로 제도화되어서 동성애뿐만 아니라 동성 결혼까지도 다 허용되고 있는 그런 세상입니다. 얼마나 이 세상이 악합니까? 근데 그 악함의 정도가 이전과 이후가 다르지 않다. 세상은 여전히 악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믿음 가운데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이 우리에게 우리 편이 아니라 우리의 반대편에 있고 예수님 말씀대로 우리를 미워하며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 양의 탈을 쓴 이리처럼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 이 세상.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의 힘으로 죄와 맞서 싸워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의 그러한 방법으로 우리가 이 땅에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 불가능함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를 이 땅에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하게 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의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것. 믿습니까? 경건의 훈련을 힘써 감당하는 것. 왜냐하면 경건의 훈련을 감당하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모든 악을 물리치게 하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손길을 베풀으셔서 모든 죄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좁은 길을 따라 생명의 문에 온전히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친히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님을 이룰 수 있는 그 방법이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경건의 훈련을 힘써 감당하는 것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말씀을 날마다 주야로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쓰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 먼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과 날마다 교통하고 동행하며 주의 말씀의 뜻을 따라 온전히 살아감으로써 모든 죄악을 물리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바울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더라. 결국 우리가 구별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새롭게 변화를 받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새 영과 힘을 얻습니다. 성령과 온전히 하나됨을 이루게 됩니다. 성령과 교통하고 동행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이 믿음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됩니다. 주의 영광의 빛을 비추어 세상의 어둠을 물리치는 거룩한 믿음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본문 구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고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아멘. 롯의 말을 들은 이 무리들이 오히려 분노하면서 이제는 롯을 해하려고 합니다. 이때에 두 천사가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당기고 문을 닫습니다. 그러고는 무리들의 눈을 어둡게 했더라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먼저는 아브라함의 간청대로 롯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그리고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했다는 것은 그들이 죄로 눈이 가려져 있는 그 영적인 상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죄 아래 있는 사람들은 그들의 눈이 죄의 들보로 가려져 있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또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넓은 문, 길을 따라 멸망의 문을 향해 달려가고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믿음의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으로 우리 눈을 가리고 있는 죄의 들보를 걷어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를 만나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의 걸음을 하나님께서 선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다른 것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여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 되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나타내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정말 이 말씀대로 언제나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함으로써 성령과 온전히 하나됨을 이루고 주의 뜻대로 살아감으로써 세상과 구별됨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를 통해 세상의 모든 어둠을 물리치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